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HGUC 슬레이브 레이스 파라슈트 팩 사양입니다. 바로 이 건담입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긴 클럽G 한정 프라모델이죠. 등장 작품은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 기동전사 건담 미싱 링크라고 하는 외전 오리지널 작품이고, 스토리에 대해서는 SD 건담 G제네레이션에서도 다루고 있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SD 건담으로 접한 그런 작품입니다. 이 기체의 파일럿인 트래비스 커클랜드는 지구연방군의 형벌부대 슬레이브 레이스에 소속되어서 같은 기체명이죠. 슬레이브 레이스를 주종해 슬레이브 레이스대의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슬레이브 레이스대의 목적은 지구연방군 내부에서 레빌 장군에게 적대적인 그런 다른 군 조직 내부의 인사들을 <laughs> 암살한다든지 아니면 비위를 들쳐내 한방에 물리적으로 정리를 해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비밀 부대입니다. 파일럿들도 사형에 준하는 그런 큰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위주로 호적을 말소해서 사망 처리하고 파일럿으로 codename을 붙여서 배치하고 있죠. 트래비스 커클랜드 같은 경우에도 픽시라고 하는, 픽서죠. 픽시는 건담 이름이죠. 픽서라고 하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건담 픽시라고 하는 건담도 있어서 그쪽도 다른 외전이 있는 기체지만 동형의 기체를 이런 슬레이브 레이스 컬러로 도색한 상태로 같은 부대에서 운용하기도 했어요. 거기에 탑승하는 파일럿의 codename은 리퍼였죠. 이 기체와 함께 그 슬레이브 레이스 사양의 픽시 건담도 예약을 받았었는데 저는 슬레이브 레이스만 구입을 했습니다. 육전형 건담을 개조한 기체고 외형적으로는 어깨와 머리를 제외하면 동일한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얼굴 근처가 좀 밋밋해 보이고 짐처럼도 보일 수 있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이렇게 멋있는 건담 얼굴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짐 스트라이커 커버 안쪽에 건담 얼굴이 있는 것 같은 디자인이죠. 짐 스트라이커는 별도로 짐 스트라이커를 개수한 기체가 따로 있는데 그쪽은 짐을 개수한 건담 외형 기체인데 더 건담 같이 생겼고, 이쪽은 육전형 건담을 개조한 기체인데 더 짐 같이 생겼고, 그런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건담 페이스와 트윈 아이가 있죠. 스티커로 붙이게 되어 있었던 눈 부분은 도색을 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 센서 부분, 눈, 그리고 어깨에 들어가는 파란색 메탈릭 실, 그런 것들, 그리고 스커트 앞쪽 V자라든지, 그리고 이건 parachute 부분에 들어가는 검은색 라인입니다. 자, 다시 얼굴을 끼울게요. 여기에서 육전형 건담의 눈하고 페이스 커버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체 러너에서 육전형 건담 헤드가 그대로 들어가 있기는 한데 여기에서 사용되는 파츠 때문에 얼굴을 하나 더 만들지는 못해요. 일단 남는 파츠부터 볼까요? 폴리캡 부분, 육전형 건담처럼 플라스틱으로 된 어깨 파츠를 사용해서 폴리 어깨에 남고 목도 남고, 가끔 이게 없어서 못 쓰는 그 정크들 있죠. <laughs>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파츠입니다. 예를 들면 샤이닝 브레이크 건담 사면 동체가 하나 남는데 거기에 이거 끼우면 어깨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 parachute pack, 이건 사용하는 팩이죠. 스티커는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검은색 먹선 넣은 상태고, parachute pack에 들어가는 것으로 보이는 정크 파츠가 남는데요. 이건 원래 육전형 건담 parachute pack 사양에서 쓰는 파츠였는지 아무튼 구성상으로 파츠가 하나 남습니다. 그리고 육전형 건담 백팩이 그대로 남고요. 이거 가동도 똑같이 되는 온전한 백팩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백팩 같은 경우는 육전형 짐에다 끼워줄 수도 있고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빔사벨은 13번 사벨 똑같은 거 들어있고요. 그 다음 180mm cannon이 똑같이 들어있고 수납용 대좌까지도 있는데 컨테이너는 없죠. 무장만 있습니다. 이건 이따 조립해 볼게요. 빔 라이플과 전용 손, 바주카, 육전형 짐에 있던 바주카, 똑같은 바주카죠.
편손 왼손만 들어있고요. 여기서부터가 재밌는 남는 파츠들인데, 일단 육전형 건담의 헤드, 트윈 아이하고 마스크 커버 빼면 온전하게 남아요. 그러니까 선택식으로 회색 육전형 건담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슬레이브 레이스에서 빨간색으로 처리된 가슴 아랫부분 장갑과 스커트 앞쪽 부분, 이걸 빨간색으로 재현하다 보니까 러너가 중복되면서 이 파츠가 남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무채색 컬러의 육전형으로 만들 수 있겠죠. 이걸 여기에 끼우고 이걸 여기에 끼우면. 그리고 머리도 있고 어깨도 있고, 폴리 파츠는 없으니까 완전히 바꾸어 끼워야 하지만 일단 어깨가 있어요. 재밌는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세부 부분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그럭저럭 잘생겼던 머리. 육전형 건담 얼굴은 좀 눌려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여기에 끼우면 굉장히 <laughs> 잘 어울리고 멋있습니다. 단호해 보이는 얼굴이죠. 그리고 귀뚜라미 안테나도 달려있고요. 귀뚜라미 안테나는 좀 두껍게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 목 부분은 볼 조인트 가동이고요. 어깨 부분은 뭐 생긴 건 다르지만 육전형 건담하고 똑같은 가동 범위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짐 스트라이커 같은 초밤 아머겠네요. 초밤 아머가 붙어있는, 폭발하면서 충격을 완화시키는 그런 아머죠. 손목 부분이 볼 조인트가 이중으로, 이 원통 부분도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고 손목도 볼 조인트고, 그렇게 해서 이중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가슴 부분, 동체 가슴 안쪽에 있는 볼 조인트로 가동하고, 그리고 허리 아래쪽에 볼 조인트 한 번 더 달려있고, 그리고 중간 부분은 고정 없이 그냥 얹어져 있는 이 구조 동일합니다. 이 파츠 잘 빠지는 것도 동일합니다. 백팩이 다르죠? 노즐이 4개 달려있는 백팩으로 변경되었죠. 육전형은 리어 스커트 통짜 파츠로 된 거 똑같고, 사이드 스커트에서 매거진 뺄 수 있고, 100mm machine gun에서 교체 가능하고, 머신 건 두 손으로 <laughs> 이런 폭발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짐보다 잘 폭발하는 건담이죠. 이 설계는 가동에 욕심부리다가 실패한 설계 같아요.
뭐 빠진 김에 내부 구조를 볼게요. 이렇게 해서 단이 올라와 있고 여기에 고정이 안 되는 커버를 하나 놓고 그리고 이걸로 물어서 고정을 시키는 방식. 여기에 달린 폴리 볼 부품이 가슴 안쪽에 들어가죠. 참으로 위험천만한 구조를 가진 구성입니다. 뭐 동일한 구조를 가진 육전형 짐은 그런대로 버티는데 육전형 건담과 그 금형을 그대로 쓰고 있는 슬레이브 레이스는 이건 저 안정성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스커트 파츠 조립할 때 좌우를 잘라서 끼우면 이렇게 개별 가동하죠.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무릎 가동, 뭐 고관절 자체가 하나로 붙어서 움직이게 되어 있고 가동 이렇게 됩니다. 무릎도 완전히 접히고 무릎 아마 안쪽에 사벨 있는 것도 똑같아요. 발목 위쪽에 폴리로 연결된 축이 하나 있고 아래쪽은 볼 조인트고 발 앞꿈치 따로 움직이고 그리고 발목 커버 부분 움직이고 발에 붙어있죠. 무릎 환자도 이런 정도로 멋있게 됩니다. 안정성이 높은 좋은 키트예요. 육전형 자체가. 역시 가슴 부분에서 빠지는 것만 조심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쉴드가 있고요. 쉴드는 슬레이브 레이스 부대 마크가 들어있습니다. 실로 붙이는 건데 모양이 꽤 섬세하죠. 쉴드 가동 똑같습니다. 지지대 내릴 수 있고 그리고 스파이크 어택을 위해 위치 변경되는, 이렇게 세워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찌르기를 한다든지 잘 빠지는 것도 똑같고요. 설계는 참 좋은데 소재가 KPS가 되니까 뭐 이런 근처에서 좀 느슨하게 끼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Parachute pack을 연결해 볼게요. Parachute pack은 등 부분에서 커버가 있는 걸 떼어내고 끼웁니다.
Parachute pack의 디자인에서는 이 부분이 좀 재밌죠. 러너에서는 이거 러너인 줄 알았어요. <laughs> 슬라이드 사출하면서 부품 눌리지 말라고 여기에 이렇게 만든 테두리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조립할 때 쓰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별 생각 없이 니퍼로 잘랐으면 조립 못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떨궜을 때 노즐이 찌그러지지 말라고 가이드가 달려있는 그런 설정인 거죠. 이런 거. 있을 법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설득력 있고 좋은 것 같아요. 180mm cannon parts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80mm cannon 탄창도 따로 있어요. 끼우면 되고, 바주카 있고 빔 라이플 있고 슬레이브 레이스다. 픽서라고 하는 캐릭터의 성우가 아리알 서시스의 성우와 동일 인물이어서 이 캐릭터 자체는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 인정 많고, 근데 <laughs> 묘하게 싸구려 악당 느낌 납니다. 그리고 지원군 쪽에 잃어버린 아들이 있어서 그 아들은 사쿠라이 타카히로 씨가 성우죠. 그 사람이죠. 맥길리스의. 그래서 그쪽도 약간 그런 묘한 느낌이 나요. 그려지고 있는 캐릭터와는 좀 다른 <laughs> 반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육전형 짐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육전형 건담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머리 때문인지 역시 좀 짐과 흡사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실제 디자인이나 파츠 구성은 육전형 건담과 똑같은데 어깨랑 머리 빼고, 어떤 선생님이더라? 오카와라 쿠니오 선생님인가요? 로봇은 머리와 어깨만 다르면 다른 기체로 보인다고 했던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laughs> 정말 로봇은 머리와 어깨만 다르면 되는 것 같습니다. 짐 계열기 같이 보여요. 자, 이 컨테이너를 파츠를 교환해서 슬레이브 레이스에 끼워줄 수도 있습니다.
빌드 다이버즈 계열 그 부속 무장으로 이런 컨테이너 팔면 좋을 것 같지 않으세요? 딱 이거 하나만 캐논 하나 붙여서 500엔 정도? 그러면 가격이 비싼지 싼지는 모르겠지만 몇 대 구입할 것 같습니다. 이게 있어야 하거든요. 소대를 만들려면. Parachute pack을 육전형 건담에 끼우는 방법은 제가 육전형 건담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좀 불명확한데요. 이 파츠를 재조립해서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픽서가 놀라서 쓰러졌습니다. Blue, blue, blue 픽서 아시타오스크에 바르디오스. 이 손가락 잘 빠집니다. 육전형 계열. 이거 손가락이 잘 빠집니다. 육전형 리뷰는 아니지만 뭐 동일한 기체라서 이 특징이 이 특징이기도 해요. 부속물들을 한 번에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풍부한 무장들과 뭐 육전형 건담의 액세서리도 있고, 이걸 여기에 끼워도 되겠죠? 반만 회색인 육전형으로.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는 파츠가 남는 게 좋고, 그리고 슬레이브 레이스 자체도 머리 조형이 약간은 좀 한정답게 밋밋하다고 해야 하나? 쉽게 만든 한정 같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이 정도 수준으로 나와준 걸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만들어 볼 만한 육전형 건담 계열 베리에이션 슬레이브 레이스 리뷰였습니다. 그리고 육전형 계열은 쉴드도 엄청 잘 떨어집니다. 발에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